안녕하십니까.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다이어트가 되지 않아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결심했습니다.
너 당뇨 괜찮니?
왜 이러지 않았어, 착시하세요. 왜 이렇게 달라붙지 않았어.
너무 힘들어. 아, 심장. 제발. 안녕. 죽을 것 같아. 배고파. 여러분, 제가 3일까지 했잖아요? 그래서 오늘 4일차인데 남은 젤리가 자꾸 보이는 거예요. 제가 저번에 먹다 안 먹었는데 지금 너무 먹고 싶어서 그래서 먹으면서 스쿼트 할게요. 그러니까 스쿼트 할 때만 먹는 거지. 오케이 오케이? 이 정도는 합의 보자고 라고 혼자만의 생각이었습니다. Let's go. 먹지 말까? 다른 맛을 먹어봐야지. 저는 이 신게 맛있더라고요. 이게 더 맛있어. 빨리 씹어. 빨리 씹으라고. 젤리 먹기 싫다 이제. 그만 먹을래요. 뭐 최고네 이거 진짜. 최고. 너 인정. 약은 목살. 이거는 언니 거. 이거는 내 거. 가자. 밖에 있던 거라 그런가? 와, 춥다 더웠다 춥다 더웠다.
너무 맛있다.
어, 쉣! 아, 진짜 싫어.
너무 배고파서 편의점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조금만 먹을게요. 진짜. 집 가서 스쿼트 열심히 할게요. 진짜로.
소자예요?
네.
해물찜 소자예요?
네, 소자.
저희
중짜하셨어요?
네.
가위가 없네. 와, 나 아구찜 너무 좋다.
잘라볼게. 근데 못 잘라서 뭐라 하면 안 돼.
뭐라 할 거임?
그러면
아, 뭐해? 아, 뭐해?
아, 그거 아니라고.
진짜 급소심해진다.
아, 그렇게 자른 거 아니라고.
아, 그거 아닌데. 여기서 한 명은 해줘야 돼. 아, 잘 자른다, 사장님.
뭔가
야, 내가 자를게, 너 먹어라.
나 못 잘라서 그래?
아니, 너 못 먹고 있는 거야.
<laughs>
아니,
아, 인프피다, 진짜.
너가 너무 오래 자르고 있어가지고.
아, 괜찮아.
못 자르고 그래요.
그건 괜찮아.
야, 괜찮아?
근데 이게
어차피 다 일본에만 있는 거야.
맛있겠다.
우와.
맛이 다 다르거든?
일단 우와. 여보, 근데 이게 내가 못 찾았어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떡이야?
쫀득쿠키?
아, 우와.
약간 동결건조 이런 거.
얘들아, 맛.
뭐가 더 맛있어?
이게 플러스 30%인가?
그럼 나 이거 할래.
맨날 기억이 안 나. 이게 뭔데? 뭐가 향나 맛이고 마라 맛인데 향나 맛이 더 센 건데. 하나, 두 개가 다른 맛이야.
마루지 엽떡이랑 닭가슴살. 얘가 아마 데리야끼랑 옛날 돈가스? 그냥 많이 남아가지고 먹으려고요. 치팅데이 같다. 현미누룽지. 잘 먹겠습니다. 나 진짜 원래 낯을 안 보는데 9기랑 16기였나? 그 레전드 회차들 보면서 보기 시작했어. 24기 때 또 보고.
이게 몇 개지?
25기. 오빠? 오빠 아닌 사람이 없나? 상철이가 나은 것 같아. 광수 아니지?
상철이네.
오!
결국 결정. 그냥 친구하고 싶어.
현미누룽지는 누룽지라 괜찮아요. 맛있어? 짜잔! 제가 또 먹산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구해왔어요. 얘가 무슨 맛이었더라?
블루베리 무슨 잼 뭐 있던데?
무슨 그릭 요거트랑 블루베리 잼. 그래서 맛있을 것 같아. 못 걷는.
방수씨래, 방수씨.
오. 오.
근데 30센데.
누가?
진짜야.
괜찮아. 오.
맛있겠다. 식욕 억제 색깔.
맛있어 보이는데?
어, 그릭 요거트. 맛있을 것 같아.
엄청 맛있어. 역대급이다.
음.
너무 맛있다. 마지막. 아니, 블루베리가 씹혀.
어, 그래? 내가 그쪽으로 줬어. 그냥 안 씹혀.
고마워. 아니, 말해주면 알면 괜찮아. 그러니까 입력과 출력이 되면 돼. 그게 안 되면 조금 곤란하지.